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취신남 37번째 시간의 안정영입니다. 신문 또 빠르게 훑을게요. 37번째 취신남이 총 20개의 기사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10개 10개씩 끊어가는 걸 1차적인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좀 빨리 간다면 한 번에도 가고요. 아니면 두 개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은행산업입니다. 카뱅, 모바일 뱅킹의 강자로. 당연한 거죠. 자, 카뱅이 시중은행을 넘어서 모바일 뱅킹 강자로 들어갔다. 지난달 앱 사용자가 609만 명, 모든 시중은행을 제치고 1위. 카카오톡을 다 쓰니까, 그죠? 당연히 카카오뱅크. 여러분들 바로 옆에 놓지 않았어요? <laughs> 앱 설치 기기도 880만 대 선두. 야, 편의성의 충성 고객 증가 영향. 사실 이게 중요한데, 그쵸? 자, 모바일 앱의 월 사용자 수와 설치된 기기 수. 카카오뱅크가 609만, KB국민은행이 586만. 그래서 KB국민은행이 5G 알뜰폰 판매를 했죠. NH농협이 567만. 어우, 맞네요. 신한은행이 515만. 앱이 설치된 모바일 기기 수가 880만 대로 압도적인 1위네요. 자, 고객 1000만 명을 돌파한 카카오뱅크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경쟁에서도 시중은행을 따돌렸다. 왜? 카카오뱅크를 쓰는 충성 고객이 늘어난 데다 앱의 사용 편의성에서도 기존 은행들을 앞섰기 때문으로 풀이된다. 이게 시사하는 바가 정말 큰 것 같습니다. 금융은 복잡하고 어려웠어요. 근데 카카오뱅크, 흔히 얘기해서 핀테크 업체가 아니라 테크핀 업체죠. 얘네들은 쉬워요. 아주 간편해. 어떻게 하면 더 심플하게 갈지를 고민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자꾸 들어가게 하죠. 그럼 들어만 오게 할 거야? 아니잖아요. 들어오게 해서 그 안에서 재미와 기쁨과 무슨 profit을 줘야지. 그런 것들을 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지난 시간에 취신남에서도 그 은행에서 이제 다 뭐 IT 인력들을 많이 뽑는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좀 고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카카오뱅크를 지원하시는 분들보다는 이번에 하반기 때 시중은행을 지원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 저는 뭐 일반 행원이 됐건 아니면 IT가 됐건 이건 기본으로 탑재해야 되는 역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쭉 읽어보시죠. 요것만 볼게요. 카카오뱅크는 앱에서만 은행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하지. 앱 사용의 편리성을 높이는 데 많은 노력을 한다. 다른 은행 앱 사용자도 카카오뱅크를 함께 이용하는 비율이 높다. 그렇다면 월급은 다른 은행 계좌로 받더라도 이체 같은 건 편리한 카카오뱅크를 쓰는 걸로 보인다. 그럼 다음 시장은 뭐겠어? 카카오뱅크 입장에서는 월급은 어찌됐건 회사가 급여 통장을 뭐 물론 지정해 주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뭐 원하는 데 쓰라고 얘기는 하긴 하는데 점점 그 시장만 갖고 와도 그게 얼마입니까? 라는 거죠. 시중은행들은 긴장한다. 당연히 긴장해야죠. 오케이. 요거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취업 뉴스. 갈수록 줄어드는 공채. 갈수록 줄어드는 공채. 흙수저 취준생은 또 한숨. 대기업 채용 방식 변화의 명암입니다. 수시 채용 비중 2배 확대. 취준생들은 당연히 불안감 커지죠. 경력자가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수시 채용이라 함은 그때 그때 필요한 사람들을 선발하겠다고 하는데 언제 가르쳐서 언제 기다려서 언제 생산성을 뽑아 먹겠냐는 말이죠. 이해되죠? 수시 채용은 결코 지금 대학교를 다니시거나 아니면 직업 기초 능력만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철저하게 불리한 구조입니다. 투명성도 의문이고 조국 딸 사례 보면 더 좋아져. 요거는 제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채 축소는 시대적 흐름이다. 공정성 강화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다는 내용이죠. 아무튼 간에 하반기 대기업 채용에서 공채 채용 비율이 줄고 있고 수시 채용 비율이 대폭 늘어났다. 대폭은 아닌 것 같아. SK도 늘린다고 하긴 하죠. 근데 현대차, 여러분들 주위에서 현대차 들어갔다고 하는 친구들 본 적 있어요? 예전보다는 없을 겁니다. 확실히 확실히 줄어들고 있는데 빨리 들어가줘야 돼요. 그럼 계속 이렇게 갈 거냐? 그건 아닐 것 같아요. 그렇다면 또 하나의 방식으로 공기업 들어가려고 하는 지원자들한테 제가 추천해주는 방식이긴 한데 어떻게 해요? 조그만 기업에서 가급적이면 그 대기업과 협력사에 있는 기업 좀 조사해서 <laughs> 좀 그게 힘들겠네. 그렇다면 전자라든지 현대차그룹이라든지 SK그룹들은 협력사 채용박람회를 해요. 그런데 가보시는 것도 좀 괜찮은 팁이겠네요. 그래서 협력사가 어딘지를 알아내서 그 회사를 들어가서 그 다음에 트랜스퍼하는 거는 좀 괜찮을 수 있겠죠. 근데 그렇지 않고는 정말 조그만 중소기업에서 여러분들이 옮긴다라는 것은 사실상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뭐 직무도 그렇고요. 아무튼 수시 채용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 사실 여러분들 입장에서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아직은. 다음 이커머스 갈게요. 이거 재밌었어요. 최저가 대신에 최적 쇼핑이 답이다. 그래서 뭐 해줄 거냐? 추천 기능을 강화한다 라는 거죠. 이게 최근에 유통업체들이 가격 전쟁을 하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그쪽을 지원할 때 또 가격 전쟁을 더 싸게 들어간다, 다양한 상품들을 싸게 들어간다, 이런 전략도 맞을 수는 있지만 최적화라고 하는 차별화된 컨셉을 제시한다는 게 저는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상호 11번가 대표님, 검색 알고리즘 거래 30% 급증했다. 2분기 연속 흑자 이끌었다. 똑같아요. 뭐예요? 이 플랫폼으로 끌어들여야 되잖아. 카카오뱅크랑 똑같다고요. 정보, 재미, 참여가 키워드다. 또 사회적 기업 판매 수수료 낮춰서 구매자, 판매자 모두의 이익, SK가 지향하는 사회적 가치네요. 이해되세요? 신문기사 하나 볼 때 그냥 그걸 그대로 연결시키지 마시고 최대한 다른 것들과의 connecting, bridge 뭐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최저가 쇼핑이 아니라 최적의 쇼핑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만들어낸 컨셉인지 모르겠지만 괜찮네요.
출혈 경쟁이 치열한 이커머스 시장에서 11번가를 흑자로 이끌었다는 내용이고요. 요거 마치 최근에 복합 문화 공간으로 변신한 대형 서점처럼 고객들이 일단 오게 만들어야 돼. 편하게 쉬면서 상품을 구입하게, 고객이 재미를 느끼고 정보를 찾으며 스스로 참여해 자연스럽게 상품을 사는 커머스 포털로 진화할 것이다. 그래서 정보, 재미, 참여를 3대 키워드로 삼겠다는 내용입니다. 괜찮네. 손실을 보면서 물건을 파는 구조는 분명 한계가 있어. 일회성 쿠폰보다는 할인, 할인보다는 적립이 고객들한테 충동 구매는 줄이고 고객들의 애착을 갖고 필요한 물건을 구매하도록 하는 적절한 마케팅이라고 믿는다고 합니다. 맞는 말이죠. 요거를 여러분들이 또 다양한 곳에다가 잘 소싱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패션 갈게요. 이랜드 토종 신발 편집샵 키운다. 원래 개념은 신발 편집샵인데 ABC마트에 대항하기 위해, 근데 일본과의 그 이슈로 인해 토종을 앞에 붙였네요. 폴더 브랜드 업그레이드한 폴더 하이라이트 내달 첫 선이다. 의류와 라이프스타일 강화해서 ABC마트랑 레스모아의 도전장. 편집샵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고요. 또 이거를 더 키워서 무신사와 같은 플랫폼으로 만들어낸다. 거기까지 생각을 뻗치라고요, 여러분들. 토종 신발 편집샵 폴더가 빠르게 성장하자 프리미엄 성격을 강화한 신매장으로 화력을 더한 <laughs> 움직임이다. 이야, 표현 참 좋네요. 이런 문장들은 여러분들 자기소개서 갖다 쓰시라고요. 그래서 시장 자체를 지난해 편집샵 매출 ABC마트가 5,100억, 레스모아가 1,500억, 폴더가 1,300억, 슈마커가 1,033억, JD스포츠가 800억인데 신발 편집샵 시장 2조 원 규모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그런 관점에서 한번 좀 봐주시기 바라고요. 다섯 번째 디스플레이 갈까요? 삼성 디스플레이 대형 패널 포기 안 돼. 대형 패널 포기 안 된다. 차세대 quantum dot OLED 힘 실린다. 아산디플 공장 방문해서 이달 네 번째 현장 행보다. 중국의 저가 공세 LCD 빨간불 초격차 신기술을 돌파 나서 위기 기회는 끊임없이 반복된다. 생산 라인 점검 후 전략 논의한다. 요것만 볼까요? 액정 표시장치 패널 상황이 어렵다고 대형 제품 포기해서는 안 된다. 경쟁력 강화와 지속적인 투자를 주문했다. 그래서 QD OLED, quantum dot OLED 생산을 위해서 본격 투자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을 싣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읽어보시면 거의 삼성 홍보팀이 열심히 쓴 기사라서 표를 볼게요. 1분기 TV용 LCD 패널 시장 점유율이 중국이 1위죠. 이렇게 따라온 거예요. LG디플, 삼성디플이 1, 2, 3, 4, 5위고요.
중국의 LCD뿐만 아니라 모바일용 OLED 투자에도 적극 나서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삼성디플한테 위기 요인이 될 수 있다. 그래서 QD OLED 양산 시점을 섣불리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그 방향으로 가야 할 것은 맞는 것이다. 그래서 LCD를 대체해서 수익성을 높여줄 것이 QD OLED라라고 하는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번 좀 보시고요. 실패 경험. 이거는 제가 아직 잡코리아에 나오진 않았는데 잡코리아에서 제가 좀 응용했던 경험이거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봐야 될 게 수없이 실패했다, 좌절해본 경험. 왜 여러분들 자기소개서 써줘야 되잖아요. 요걸 좀 보시길 될 거예요. 요 내용을 좀 보세요, 여러분들. 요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자, 강씨를 성장하게 한 것은 다름 아닌 실패였다. 주제. 강씨는 교환학생을 마치고 복학했어. 여러 기초 화장품을 휴대하기 편리하게 묶음 형식으로 판매하는 스타트업 업체를 꾸렸어. 상황이죠. 그런데 현실은 녹록지 않았으며 반년 만에 사업을 접어야 했다. 문제점이 발생한 거죠. 강씨는 이에 굴하지 않고 실패해서 보완점을 찾았다. 그 이유가 뭐야? 실패 원인을 마케팅의 필수적인 비즈니스 데이터 분석 능력에 부족했기 때문이더라 분석했다. 그럼 그 다음에 나와야 할 액션은 어떻게 본인이 이걸 보완했는지가 나와야 되겠죠. 실제로 강씨는 한 글로벌 애플리케이션 개발사에서 인턴으로 일하면서 실무를 통해 마케팅 분석을 배웠다. 여러분들이 써준다면 어떤 실무를 배웠는지, 시간을 쪼개 프로그래밍을 배우기 시작했다. 어떤 프로그래밍을 배웠는지, 대학 지인들과 학회를 만들어 머신러닝, 비즈니스 데이터 분석 기법도 공부했다. 그래서 뭘 얻었는지. 그래서 학교 생활에서 창업을 시도하던 마지막 몇 년간은 학교에서 간이 침대를 펴고 자는 등 정말 열심히 살았다. 그래서 지금의 성공 자리에 왔다는 거죠. 여러분들 뭐 창업하라는 건 아니에요. 그래 뭐 서울대 졸업했으니까 뭐 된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들이 실패라고 하는 경험을 어떻게 쓰면 좋을지에 대한 자소서 서술의 관점에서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핀테크. 이건 뭐냐면 <clears throat> 아이고 이렇게 나오나? 매경 핀테크 어워드. 요 내용 보시고요. 매경 핀테크 어워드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핀테크라고 하는 개념을 어렴풋이 알고 있는데 도대체 어떤 내용들이 실질적으로 서비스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요게 이미 끝났거든요. 내용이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올려드릴 내용은 올려드릴 그 링크는 이건 아니지만 매경 핀테크 어워드라고 검색하시면은 다양한 것들이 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발굴했다라고 얘기 나왔잖아요. MK뉴스에. 그래서 센트비 등 11곳을 선정했다고 합니다. 그럼 얘네들이 이 센트비라고 하는 곳들이 요 나오죠. 수상기업.
자, 센트비라고 하는 것이 핀테크로 어떤 서비스를 제안했냐? 비트코인 활용한 신개념 해외 송금 서비스 등등 최우수상, 우수상, 장려상 있거든요. 그럼 핀테크라고 하는 것을 어렴풋이 알지 마시고 얘네들이 이 지원자 분들이 어떠한 서비스를 제안했는지 그걸 한번 쭉 읽어보시면 아, 이런 것이 핀테크의 개념이고 지금 이런 것들을 각각의 금융사에서 필요로 하는구나라고 하는 개념으로 좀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핀테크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막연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 그럼 막연하면 안 돼요. 하나라도 제도를 읽어보면서 아, 이런 서비스들이 앞으로 유망해지겠구나, 이런 것들을 원하는구나라고 하는 그런 인사이트를 얻으시라는 관점에서 이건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패션. 휠라. 훨훨 나는 휠라. 2년 새 매출 3배로. 중요한 건 우린 전략이죠. 미국과 EU에서 명품 대접을 하며 실적이 급성장했다. 세계 4대 패션쇼 2년 연속 참가했다. 이태리 명가 펜디에서 먼저 협업 제의. 미국에서 아디다스 신발과 어깨 올 매출 17% 늘어서 3조 5천억 원이다. 쭉쭉쭉 올라간다. 2016년도에 9,600, 600억짜리 회사가 지금은 3조 4천. 약 HMR 그쪽 산업의 어떤 매출과 좀 비슷하네요. 요게 중요하죠. 2017년 매출이 상승했을 때 제가 이때도 취신남 했었거든요. 그때도 반짝 저는 사실 약간 좀 촌스럽지 않나 <laughs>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안정적인 성장세에 돌입했다. 1911년 브랜드 론칭이 우리나라가 샀죠. 100년 이상 쌓은 헤리티지, 레트로 감성, 미래지향적 콘셉트, 가격 조정 정책 등이 맞물리면서 장기적 성장 동력을 확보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오케이. 휠라가 명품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이거 반바지 하나 있는데 집에서 입고 있는 거 이제 밖에 나가서 입어야 되겠네요. 아무튼 한번 좀 보십시오. 다음 조직문화. 90년대 출생 막내가 온다. 기업들 밀레니얼 신입사원 열공한다. 자, 여러분들이래요. 밀레니얼 세대가 직장을 구할 때 최우선 고려 요소는 금전적 보상과 복지. 명확해야 돼. 추상적인 것보다 명확해야 돼. 한국 밀레니얼 세대가 소망하는 목표. 가장 높은 비중은 높은 연봉과 부유한 삶이고요. 실현 가능성은 가족을 이루거나 <laughs> 아이를 갖는 것. 이건 좀 아닌 것 같네. 오케이. 비중이 제일 조금 여러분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조직문화 차원에서 가자는 거죠. 90년대생이 온다 회사에. 그래서 뭐 요즘 것들의 취업난에서 뭐 LG U+가 신입사원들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도 보고 있고요. 각 기업들이 난리고요. 사실 요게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소비시장을 이끌어갈 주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특히나 인사팀, 인사 쪽 지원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 2부로 나눌게요. 1부 마지막 모빌리티, 현대차 쉼없는 모빌리티 협업. 모빌리티 플랫폼 진출위해서 송창현 대표와 비전 공유해서 4월 20억 이어 50억 투자키로. 여러분들 이런 회사를 들어가야 돼요. 자율차, 공유차 서비스 등에 2023년까지 6조 4천억 원 투자한다. 모빌리티 업체 변신 가속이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현대기아차가 자동차 제조사가 아니라 이런 데 막 투자하고 있잖아요. 이제 모빌리티 서비스 업체로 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코드 24 여기 들어갑시다, 여러분. 현대자동차가 국내 자율주행차 모빌리티 스타트업 코드 42에 이어 지난 4월 20억을 투자한 데 이어서 <laughs> 50원이 아니라 50억 원가량을 추가 투자하기로 최근 결정했다는 거죠. 현대자동차는 차 제조업체에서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 제공업체로 전환을 적극 추진해 나가겠다. 독자적인 모빌리티 서비스 사업 모델을 구축하고 외부 사업자랑 제휴해서 글로벌 시장 진출을 확대해서 제조, 서비스를 당연히 융합해야 되겠죠. 그런 사업 기회를 발굴해 나갈 것이다 라고 얘기해서 구체적인 사업 성과들 나오고 있고요. 어떤 쪽으로 나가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 나가고 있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취신남 37번째 그 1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